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입니다. 사용하다가 전원이 강제로 꺼지는 증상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HD 튠 프로를 실행해보니 SPCC S56 SATA SSD 120GB는 불안정했습니다. 당연히 고장으로 판단할 수 있겠죠? 어차피 용량도 부족합니다. 의외로 너무 쉽게 원인을 찾지 않았나요? 곧바로 컴퓨터 덮개를 열어봤는데 내부에는 먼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하단에는 먼지가 쌓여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 내부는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이드와 함께 SPCC S56 SATA SSD 120GB를 탈착했습니다. 나중에 들었지만 엑셀을 실행하면 속도가 느려지고 전원이 강제로 꺼진답니다. 고장일 경우는 다양한 증상이 발생합니다. 앞으로도 사용하지 못하니 바로 폐기할 겁니다. 용량이 작은데 어차피 용도는 검색용이라고 합니다. 클래프 니오 N400 SATA SSD 120GB를 장착해드렸습니다. 백업용 시게이트 하드디스크 1TB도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교체한다고 해서 속도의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전원을 켜고 바이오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픽이 좀 적응되지 않은데 어차피 기본 설정은 동일합니다. 부팅 순서를 변경하는데 미리 연결해둔 상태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USB CD-ROM입니다. 윈도우 10으로 다시 설치해드렸고 기본 프로그램도 설치됐습니다. 이대로 사용하시면 될 듯. 다른 이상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아주 안정적이었습니다. 인터넷은 바로 연결됐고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이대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꾸준히 노력합니다. 어떤 증상이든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컴퓨터수리 전문점 컴수리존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